밤에 이래 소비자들 만나다 보면 좀 늦을 수도 있잖아. 가방을 그만에 마당에다 팽개를 쳐가지고 화장품 다 깨지고 말도 못했어요. 말도 못했어.
자전거를 타고 고객들 만나고 오는데 막 소낙비가 쏟아지잖아요. 그 비를 다 맞고 집으로 왔을 때 그 절망감.
난 아무리 할 거예요. 이것이 나를, 우리 가족과 나를 살려줬는데 이것 때문에 살았잖아요, 지금까지.
아모레 카운셀러 이숙희입니다. 서른여덟에 시작한 거 같는데 우리 동네 사는 사람이 이 화장품 하다가 그래 이사를 가면서 이거를 해보라고, 농사 짓는 것보다 나을 거 있게.
빛가람 특약점의 정숙님입니다. 칠십삼 년부터 제가 시작했는데요. 아가씨 때 그 아모레 총각이 우리 집에 다녔었어요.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 이, 이것이 생각이 나가지고
제주 제일직영점의 김길자 카운슬러입니다. 어머니 아버지 결혼해서 삼 개월 만에 아버지 일본 가셔버렸고 난 할머니랑만 살았죠. 할머니가 중학교를 가르쳐주니까 이제 할머니 앞에 공 갚으려고.
가보니까 회사에 그 그래프라고 하지요. 그래서 내가 일 년 장사해가지고 저 사람들 못 따라잡으면 내가 장사를 안 해본다.
지금은 전반 돈으로 오잖아. 개운기로 한 개 개운기 썩 돼요. 그래가 장에 와서 내야 돼요. 또 가방 양짝 편에 미고 곡성 머리 여고 손녀 또 끄징 저들 장사한다고 나한테 갖다 맡겨놔가지고 손녀 등대기 없고, 아이고 그런 거 여고 다니라 꼴 다 먹었어요.
다섯 살 때였는가 모르겠어요. 혼자 길에서 놀고 그 동네 애들하고 그랬는데 하루는 내가 갔다 오니까 우리 애기가 문턱에서 거기다 딱 기대고 이렇게 애기가 자고 있어요. 그래서 오메, 우리 강아지 어째서 여기서 잘까? 엄마 중흥동 놀이터에는 화장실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볼 것을 봐본 거예요. 방에를 못 들어가냐. 그리고 딱 엎져 있는데 내가 진짜 그때는 그때 그 슬픔을 내가 잊어지질 않기는 안 해요.
지금 그, 그때가 다섯 살, 네 살, 다섯 살 때인데 유광단지하고 밥상하고 놓으면 창구문을 뚫고 서 있어요, 그렇게. 엄마 오는 것만 보고 있어요. 그냥 잠이라도 자거나 어떠. 근데 또 밥도 배고프면 주워 먹었나 봐. 창구문을 뚫고 쥐새끼가 와서 손 이제 흉터 있을 거예요, 약간.
이래 댕기면 소비자들 젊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화장품 팔고 웃고 지키고 저 뭐이 그치 뭐 맛있는 것도 해가지고 주고 그래놓을 때는 아이고 내가 이걸 잘했다. 행복하지.
홍콩을 갔는데 이야 진짜 과연 그 홍콩 야경이 백만 불짜리라고 그 전에 그렇게 이렇게 대우를 받는 게 너무너무 행복했었어요.
행복한 거. 시월 달에 첫 월급 타고 쌀 한 가마니 볼쌀 한 가마니 산 적이 있어요. 잠을 못 잤어. 기뻐서. <laughs>
제가 장사를 처음으로 나갔는데 내가 삼십 세 때 그분이 사십일 세였을 것 같아요. 지금 깨끗이 청소해놨으니까 여기다 가방을 놔 그러더라고. 길에서 판매를 하자 그러더라고. 근데 그렇게 슬프지는 않았는데 오십 년 동안 지금도 한결같이 거래하신 분은 그분이에요.
나한테 장학금 받은 애들이 공부 잘한다는 소식 들었을 때 너무 기쁘고, 예. 만년필 하나 갖고 있는 것이 소원이었는데 못 가졌어요. 내가 삼만 원씩 두 명하고 만년필 한 자루씩. 예. 그렇게 계속 주다가 이제 좀 단가 올려서 이제 그 다음에 오만 원씩 십몇 년을 돈, 왜냐하면 그때 당시 구역제니까 그래서 그 구역에서 돈을 벌어 먹었으니까 여기 환원시키자. 난 아무리 할 거예요. 이십 대, 아, 열 몇 살 때부터 했는데 이거 해야죠. 이것이 나를, 우리 가족과 나를 살려줬는데 이것 때문에 살았잖아요, 지금까지.
매일 이거 할 거라. 아무래 화장품. 재미도 있고 응? 참말로 배울 점도 많고 할게 이거를 계속 하면 좋겠다.
후배분들한테 뭐라고 할까, 우리 모두 참고 회사 하는 정책대로 따라가고 그래도 하면 되니까. 예.
이번에 우리 회사는 올해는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어, 이제 영업을 전개할 것이다. 그러면 나는 빨리 내가 흡수를 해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하란가 보다. 거기에 적응하려고. 근데 그래서 도태되지 않아야 되잖아요. 제가 지금처럼 쿠팡 뭐 온라인. <laughs> 우리 막내가 어느 날 와서 엄마, 엄마는 잘 해먹고 그만둘 것 같네 그러더라고. 그래서 뭔 소리냐, 우리 회사는 백 년은 간다. 저는 오십 년이 어떻게 가버렸는지 모르는데 그 젊은 여러분들은 너무나 많은 시간이 지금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 동안 모든 열정을 진실과 아주 정열을 다 해서 어, 일하면 나는 소득을 얻었고 성공한다고 생각했어요. 아모레 카운셀러 여러분, 화이팅! 열심히 합시다. 젊었을 때 나처럼 나이 먹으면 좀 힘드니까.